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 커피 정다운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지구 연평균 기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이천오십 년이 되면 우리가 마시는 아라비카 커피는 더 이상 맛보기 힘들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라비카종은 고온에 취약하기 때문인데요. 커피는 아프리카 태생인데 아프리카는 원래 덥지 않나 하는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내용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온도 상승이 커피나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라비카의 발생은 동아프리카의 에티오피아와 남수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프리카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기린이나 사자들이 뛰어다니는 뜨겁고 건조한 사바나 기후일 겁니다. 그리고 앞서 짧게 말했듯이 아라비카 커피는 고온에 취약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프리카 태생인 아라비카는 어째서 고온에 취약할까요? 아라비카는 종의 기원이 에티오피아 남서쪽과 남수단의 남동쪽 열대우림에서 발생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지역은 고도가 약 천 미터에서 이천 미터 정도로 높아서 연평균 약 이십 도, 최저온도 십삼 도 정도로 비교적 서늘한 기후를 가지고 있죠. 그럼 다른 커피들도 고온에 취약할까요? 우리가 마시는 아라비카 종은 코페아 속의 하위 분류입니다. 코페아 속에 속한 커피 종들은 로부스타로 대표되는 카네포라, 아라비카의 부모종인 유지니오이데스, 라세모사, 리베리카, 스테노필라 등 백이십오 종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아라비카를 제외하고는 전부 중앙아프리카 및 서아프리카가 기원지이며 이 지역은 아라비카 자생지인 고지대에 비해 평균 기온이 높아 이 종들이 비교적 따스한 온도에 잘 적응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샘플 수집 지역의 온도 분포를 보면 아라비카는 확실히 다른 종에 비해 구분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온도는 얼마가 오르며 증가된 온도는 커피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야생에 있는 아라비카 종의 분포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한 결과 아라비카는 평균 약 십팔 도에서 이십삼 도 사이가 가장 적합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레더레치가 이끈 연구에선 중미인 니카라과의 기후변화를 시뮬레이션한 결과 평균 기온이 이십일 점 육 도에서 약 이십삼 점 구 도로 이 점 삼 도 정도 상승한다는 결과가 있으며, 남미 대륙인 브라질 상파울루에서는 천팔백구십 년부터 온도를 관측한 결과 약간의 변동성을 보이긴 하지만 이천팔 년까지 약 이 도 정도 상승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아라비카 종 다양성의 중심인 에티오피아도 비슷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이천팔 년 발표된 유엔디피의 기후보고서에선 에티오피아의 평균 기온이 이천육십 년까지 평균 일 점 칠 도에서 이 점 칠 도 정도 상승할 거라 추정했으며 세기 말엔 상당히 큰 변화가 발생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인간에게 있어 약 이 도 정도는 옷을 하나 더 입고 하나 덜 입으면 되는 정도이지만 모든 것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생태계에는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 번째로 꽃의 수분을 돕는 벌의 종 감소입니다. 이천십칠 년 임바흐 등이 이끈 라틴 아메리카의 기후변화와 벌의 종 다양성에 관한 연구에서는 이천오십 년에는 라틴 아메리카의 벌의 종 다양성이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할 거라는 결과가 있고, 커피 재배지는 특히 벌의 다양성이 더 높았지만 기후변화로 인해 커피 재배지가 소실되면서 벌의 다양성도 같이 감소했습니다. 또 다른 논문에서는 온도가 올라가면 새의 분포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결과가 있으며 온도가 약 사 도 정도 상승한다면 거의 천여 종에 달하는 새가 멸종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커피 재배에 있어서 새의 역할은 씨앗을 퍼뜨릴 뿐 아니라 coffee berry borer라는 해충을 잡아먹음으로써 피해를 줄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천십삼 년 카프 등이 코스타리카에서 진행한 커피 재배에 있어서 새의 해충 제거 역할에 관한 논문에서는 새가 coffee berry borer를 잡아먹음으로써 연간 약 칠십오 달러에서 삼백십 달러 정도의 경제적 효과를 얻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두 번째는 병해충의 증가입니다. 이천구 년 자라밀로 등이 진행한 연구에서는 coffee berry borer의 성장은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사이에 활발하며 약 삼십 도까지는 온도가 증가할수록 더 활발히 성장했습니다. 이는 해충이 더 빠르게 성장하고 특정 기간 내에 더 많은 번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하기도 하지만 더 고지대로 해충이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기존의 병해충이 없던 곳까지 피해가 확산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재배 환경의 악영향입니다. 기후변화는 온도 상승을 초래함과 동시에 강우량을 감소시키는데요. 브라질과 같은 대규모 농장은 관개시설이 되어 있어 수분 변동에 대응할 수 있지만 자연에 의해 수분을 의지하는 작은 농장 같은 경우는 개화나 성장 기간에 수분이 부족하면 생산량은 물론 커피 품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품질 저하입니다. 일반적으로 고도가 높으면 향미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고도가 높으면 평균 기온이 낮기 때문에 열매가 더 천천히 익기 때문인데요. 온도가 높으면 전체적인 대사가 더 빨라지고 결과적으로 열매가 빨리 익어 품질이 안 좋아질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천십이 년 발표된 연구는 더 흥미롭습니다. 평균 기온이 증가할수록 과일톤, 산미, 전체적인 퀄리티가 감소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earth나 그린 같은 향미는 증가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물론 커피 향미는 가공 과정, 로스팅에 따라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받아들일 순 없지만 꽤나 주목할 만한 결과이죠. 마지막으로는 적합한 재배 면적의 감소입니다. 스페셜티 커피 산업은 가공 방식으로 향미의 다변화를 줄 수 있는데요. 재배 환경이나 품종 등에서 품질이 약간 하락하더라도 다양한 방식으로 이를 보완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반면 기후변화로 인한 적합한 재배 면적의 감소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커피 재배지의 기후를 기반으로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 이천오십 년엔 주요 커피 생산지 모두 적게는 약 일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아라비카 다양성의 중심인 에티오피아의 경우도 심각한데요. 적합한 재배 면적은 이십일 세기 후반쯤이 되면 상당히 감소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꽤 심각할 수 있는데요. 에티오피아는 아직 기능이 밝혀지지 않은 유전 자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아주 약간 희망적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기존에 적합하지 않은 재배지가 적합한 재배지로 바뀔 수도 있고, 또 생각보다 아라비카는 더운 환경에서 잘 견디며 지구온난화로 인해 증가된 이산화탄소 농도는 커피나무 광합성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카데믹 커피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